무슨 만들고?
아, 나 잠깐만 이거 나 상자 열어둘게. 너도 열어놔.
어, 나
이 키 꾹 누르면 열 수 있어.
어, 여기 있다. 열려?
어, 아니야. 그냥 내가 상자 넣어둘 테니까 음식 넣어둘 테니까 챙겨가. 이거 달걀이 이런 거 좀 다 구워줘.
어. 내가 이거, 그 뭐야, 형 창고에다가 달걀 그런 거 다 넣을게.
응?
지금 달걀 필요 없어. 이제 그거 필요해.
그게 뭐야? 말만 해줘.
옥수수. 아, 나 지금 옥수수가 27개 있거든?
아, 우리 농사는 좀 해야 되니까 옥수수를 좀 남겨놓자. 다 수확을 하고.
나 씨앗 지금 몇 개 있냐면,
음.
100 몇 개 있을걸?
<gasps> 그래?
어?
어, 그럼 문제 없지 않나?
씨앗 다 어디 갔어? 왜 씨앗이 안 보이지? 나 버렸나? 잘못하다가?
아, 오바야. <laughs>
아니, 뭐 다시 캐면 되지. 또 내가 이제 옥수수 잘 캐거든.
그럼. <laughs> 그럼 들어가 다 하면 되지.
다 할게, 내가.
크, 든든한데?
나 믿어. 나 믿어.
또 밖에 누가 또 불안당이 왔구만.
뭔 소리 들리는데?
어, 좀비도 잡아야 돼, 잡기는. 우리가 경험치를 얻어야 돼가지고 좋은 경험치가 될 거야. 잡았어. 강화해둬야지.
저 바깥에 어두워?
아니, 해쨍쨍인데?
그래, 나 파밍 좀 함.
파밍 좀 해야지.
어, 깜짝이야. 어,
밖에서 좀비 소리 들린다.
나 지금 갇혔는데?
갇혔다고? 아, 너 그거 위에 올라와야지. 우드 프레임 깔고 올라와.
얼마?
아, 내가 이거 막아줘야겠다. 설마 우리 중에 빠지는 사람 없겠지 했는데 설마 거기 빠지는 사람 <laughs> 좀비 빠지려고 만들어둔댔네.
에헴. 만들고 있습니다.
이거 밟고 올라와. 저기요?
아, 갑니다.
상자를 만드셨네.
그래서 여기다가,
어?
어, 아니야.
어.
상자 왜 만들었지?
그러게. <laughs>
이게 씨앗을 주는 게 아니네. 아,
옥수수야 그냥.
그러니까. 근데 이때까지 그 풀떼기를 씨앗으로 보고 200몇 개 모았단 거네?
<laughs> 에라이씨.
자랑스러우면서 캔데.
그 뭐지? 노란색인 애는 캐면은 옥수수 씨앗 나온다고 하더라고.
어.
한번 해봐.
근데 풀떼기 나왔어.
아, 그래?
반대편 집도 일단 털어야지 좀 따.
어.
괜찮아.
안 되겠다. 내 거 빨리, 내 주인공 밥 먹, 아니, 내 캐릭터 밥 먹여야 돼, 지금.
한적하니 좋구만.
아, 근데 진짜, 아, 딱 집터 딱 좋다, 이거.
우리도 이제 집 좀 지어놨으니까 할만하네.
어.
나무 심어놔야지, 맞아.
예상보다 엄청 빨리 진행돼서 좋다.
맞아, 맞아. 한번 경험하니까, 다 할 수 있지. 그 뭐지?
오,
잠깐만, 나는 그러면 스킬 배울 게 뭐 있지? 너 툴이랑 그런 거 만드는 거 배울 거냐? 도구 같은 거?
그럴까? 어, 내가 그럼 그런 거 배울까?
필요하면 배워. 내가 노동 관련한 건 다 배울게.
그래.
뭐였지?
일단 근데 그 전에 스태미너 그거 배워야 돼.
스태미너. 스태미너 배워놔.
어딨지? 스태미너?
일단 근접 스태미너 여기에 섹슈얼 티라노사우루스라는 거 있고, 그리고 그 이제 달리기 퍽에 룰 1이라는 거 있어.
어, 여기 있다. 어, 여기 있네. 뭐하지? 뭐 할까? 아,
룰 1은 그냥 달리는데 스태미너 그 증가되는 거거든?
공룡 저거는? 셋.
저거는 melee 데미지, melee 스태미너 감소량.
아, 이거 배워야겠다. 와, 근데 이게, 오, 이거 좋다. 이거 1, 2, 3, 4, 5 이렇게 있는 거.
헤드샷을 배울까?
어?
오케이, 헤드샷을 배우자. 일단 다짜고짜 헤드샷이지.
옥수수 사고 있어, 지금.
페이퍼.
이거 하나 더 해야겠다, 이거. 하나 더 만들어야겠다.
<clears throat>
아니야? 굳이 안 해도 되나? 목마르면 말해.
뭘 캐고 있는 거지? 아, 나무구나. 집 앞에 일단 정리를 해놔야겠다. 이게 뭐야?
어, 됐다.
오케이. <clears throat>
아, 우리 지금 부자야, 진짜.
부자, 그래, 뭐, 없는 사람보단 부자지.
그치.
반대편 집을 털어보자. 아, 총알. 혹시 있는 데구만.
어? 어.
바리케이트에다가. 어?
왜?
드로야, 내가 <laughs> 오랜만에 포식할 만한 거 하나 들고 간다.
왜?
돼지 농장 있는데?
어? 어디?
여기 그냥 앞에 돼지 농장이야. 미친, 돼지 얼마나 센 거야, 얘. 오케이, 잡았다.
멧돼지?
돼지. 야, 돼지가 그나마 고기 좀 준다. 그래야지. 야, 우리 여태까지 굶주렸단 말이야.
멧돼지 개쌀 텐데?
이 정도는 줘야지, 안 그래?
어, 총 쓸 시간을 주네?
아니야, 드로야. 우리 활 쏴야 돼, 드로야. 거기서 쏴! 너 때리지 않냐? 나 때리러 오네? 아! 어쭈! 잠깐만.
오, 잠깐만, 잠깐만. 오케이.
나 잠깐만 피 좀 흘리고 있거든? 기다려봐. 해줘. 그것 좀.
어, 나 도끼가 없어. 기다려봐. 도끼 만들어봐.
<laughs> 오케이. 내가 할게, 일단.
어.
됐어. 너 도끼 갖다 버렸는데? 뭐야, 이거.
아니, 그거 다 쓴 거.
수리해서 써라, 수리해서. 아, 이거 뭐야.
술이 있었지?
뼈랑, 아, 이거 썩은 고기 아니야, 이거.
이게 뭐였지?
이 안에 한번 들어봐야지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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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씨발, 뱀 새끼 있어.
왜, 뭐 있어?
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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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뱀 있어, 뱀.
뱀?
어, 아씨.
얘 좀비 일단 잡는다.
어, 밑에 뱀 보이지?
있네? 미친 좀비 안 물고 살아있는 사람을 문단 말이야?
아씨, 나 저 새끼한테 갑자기 맞았네.
야, 저 좀비 뱀인가? 뱀 생긴 게 왜 죽였는데?
개새끼, 저거.
야, 오늘 뱀탕 각이다.
쥐치뱀탕. 아, 근데 저 새끼 개쎄.
그럼.
너무 센데?
아, 나 뱀 루팅 해야 되는데. 아저씨, 제발 쓰러져 주세요. 뱀 루팅 해야 돼요.
어, 야.
바리케이트에 죽었네.
누구?
좀비. 뒤져주세요. 망치라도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은데.
형, 음식이랑 물은 내가 여기다가 넣어줄게.
챙겨줘. Thank you. 뱀 가능? 뱀 가능.
왜?
뱀 좋아, 좋아.
죽였어?
아! Basic quest 완료하면은 스킬 포인트 5개 준다고요? 리얼?
어?
헐. 잠깐만, 그럼 완료해야겠다.
개쩌네?
기다려봐요.
개쩌는데?
집 보강해야겠다, 이따가. 헉! Treasure! 야, 보물지도 얻었어.
지금?
보물?
보물지도가 있어?
어. 보나마 시덥잖은 거겠지만, 한번?
신기하네. 일단 그거 없어지는 거야? 그 막 기간 일단 가지고 있어.
아니, 가지고 있는 거야. 그냥 내가 가지고 있어.
일단 가지고만 있고
어이, 깜짝이야.
바닥 파야 되지.
어딜, <laughs> 어딜. 아이고. 죽었냐? 아, 정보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 <laughs> 그런 정보는 언제나 환영이야. <laughs>
어디에 땅 파야 되지? 어디다가 파지? 땅? 여기다 팔까?
그냥 땅이면 다 파도 되지 않아? 아니면 쭉 밑으로 파가지고 사다리를 놓자, 사다리.
아, 어, 아 그래. 근데 이거 바닥이 지금 우리가 못 파거든?
뭐야, 돌바닥이야?
돌, 거의 뭐 돌바닥이라 봐야지.
그럼 곡괭이를 써야지.
비행기가 없네.
도끼로 파야지, 그러면.
도끼 2000이야. 하나 파는데.
<laughs> 심각한데, 이건? 늑대의 눈으로 봐라.
이거, 여기를 이거 만들고.
아! 어?
왜?
아니야. 야, 씨, 그 화살 들고 가시면. 활이 좋긴 좋아.
어? 어,
<laughs>
왜?
아니야. 갑자기 활 맞은 애가 땅으로 꺼지길래. 와, 여기 있네. 이거 상자가 또 여기 있었네, 또.
아, 우리 기다릴게. 나 배부르게.
그럼. 이 게임 원피스 없냐고요?
어,
어딘가 있지 않을까요? <laughs> 어딘가?
원피스?
그럼, 원피스는 꿈과 희망이라고.
아, 해제. <clears throat> 아, 그, 구나.
대단한 건 없는 것 같은데? 아, 웨폰 백이구나, 이게. 아!
형, 이제 들어와. 이제 21시야.
오, 그러네? 난 이미 글렀어. 거기까지 못 가.
빤스라람.
아, 나 근데 여기 괜찮은 이유가 나 여기 3층이라 애들 못 와.
어.
헉! 나 철문 얻었거든?
아, 그래? <gasps>
기대해라.
오, 오.
철문이다.
기대함.
그럼.
오케이, 나는 그럼,
아야. 나 좀 떼갈까? 아, 렌치로 해야 되나? 보자. 렌치 여기 있다.
나 물 좀 가져올게.
아, 슬슬 좀비 소리 들린다잉. 쟤 괜찮겠지? 아무래도. 우리도 이거 준비를 하자. 일단 stone arrow. 들어야? 들어야?
여보세요?
어, 왔어?
뭐, 왜 그래?
뭐 왜 그래야?
튕겼어?
너 튕긴 거 같은데?
형 서버에 계속 있어?
아니? 네가 튕기니까 나 나가줬지.
어, 뭐야?
왜, 너 서버 켜졌어? 아닌데?
어, 나 켜졌어.
너 뭐 어떻게 된 거야?
몰라, 나 물 떠왔는데? 갑자기 뭐지?
<laughs> 너 물 들어가거나 화장실 갔다 오면 항상 뭔가 생기는 거 알아?
아, 이제 안 가야겠다.
너 다잉라이트에도 화장실 갔다 올게 물 떠올게 하면 막 목소리 옴닉되고 막 그랬어.
아,
뭐 문제가 있어.
지금, 어때? 지금 들어와줘?
잠깐만 기다려야 될걸?
어때? 들어가졌어?
어, 왔어, 왔어.
어, 왔다.
어, 뭐야?
왜?
여보세요?
어, 여보세요? 어, 어, 불안하다.
된 거 같아.
어, 어.
아니야, 됐어, 됐어. 왜 이렇게 세상이 어두웠나요, 원래? 나 설마 오류였던 거야, 여태까지?
왜 어두워? 왜?
아닌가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, 이제 밝네, 좀. 왜 이렇게 안 어두웠던 것 같았는데 갑자기 어두워져가지고. 가스인가, 이거? 아, 미치!
어?
아. <laughs> 아니!
응?
여보세요?
드로야, 너 어딨냐?
야, 집.
집이야.
왜 죽었어? 죽었어?
나 침대야, 일단. 집 어딨냐? <laughs> 아니, 집에 어마어마한 게 잠들어 있더라고.
뭔데? 뭐야, 뭐?
폭발했어. 집이 통째로.
어? 옥수수밭에 피 안 갔지?
아, 그건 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 나 깜짝 놀랐어. <laughs> 미친. 야, 집이 폭발하는 게 어딨어?
왜? 그냥 보자.
나 어떻게든지 상황 좀 보자. 나 가서 아이템 먹고 올래.
못 터졌는데?
가스.
어?
가스캔.
아이고.
문 좀 닫고 다녀요, 선생님.
아, 어, 나 그냥 안 갈래.
네? 아니, 갑자기 그렇게 빤스를 하신다고? <gasps> 건물 무너진 거 봐라. 와, 씨, 무서운 동네네, 여기.
어딨어? 무너진 거 어딨어?
여기 무너져가지고 여기 잔해로 남았는데? 잔해 치니까 나와, 나무랑 그런 거.
오,
와, 씨, 이게 흔적도 없이 사라지네.
멋있네.
여기 위에가 3층이었는데, 아래 다 떨어졌네.
어, 뭐야? 저 배랑 뭐야?
저 배낭 턴 거야, 이미. 들어, 너도 한번 해볼래?
아니, 괜찮아. 나는 요리하러 갈게.
<laughs> 나도 같이 가자. <laughs> 캔다고 돼. 랜턴, 야, 집으로 일단 간다잉, 나도.
오, 깜짝이야. 어, 빤스런.
<gasps> 드로야, 너 여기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, 드로야?
와, 좀 이상.
미친!
살아서 와. 아, 뭐야?
<laughs> 살아서 와, 드로야.
뭐야? 뭐야, 나 왜 죽은 거?
너 뒤에 방책이 있었어.
뭐야? 아,
너 뜯어먹는다. 와, 개꿀 식사하시네.
개빡치네. 좀 도와줘봐.
그럼 지금 누가 문 두들기고 있거든? 야, 문 그냥 순삭이다.
아래로 들어오지 말고, 그거 다 없어지면 들어와?
드로야, 문 닫아. 드로야, 문 닫아. 문 닫아. 문 절대 열지 마.
어. 아, 형 템 있어? 그대로?
무슨 소리야.
나 진짜 옷까지 없어졌어.
야, 이거 개오반데?
형 왜 계속 옷 입고 있어?
그거 버그야.
아, 그래?
위에 막 부수고 난리 났다, 쟤네들. 야, 잠깐 불 좀 끄자, 우리.
어.
어씨, 미치겠네, 이거.
어떻게 되는 거야, 우리?
야, 위에 좀비가 들어왔어. 야, 문이 그냥 문이 뭐 없는데? 잠깐만, 나 나가볼래. 너 문 닫고 와. 아니, 이게 문이 그냥 쓰레기야. 그냥 퉁탕탕 퉁탕 하는 순간 그냥 사라져.
어. 어, 잠깐만.
너 여기 아이템 있다. 너 나 좀 도와줘야 되지 않을까?
나 집 갈게.
얘 다 어디 갔어요?
어딨어? 내 다잉라이트 발차기가 너무 그립다.
그리고 여기 우리 벌써 문 다 뚫렸어. 보이지? 집 밖으로 나가자.
설마.
더 이상 저긴 우리 집이 아닌 것 같아, 드로야. 드로야?
일단 집 아니기 전에 내가 죽을 것 같아.
드로야! 어! 야, 탈출해.
아, 이거 이렇게 하자. 좀비 바깥으로 내보내고 뛰어서 다시 그 뒤에 그 농장 그쪽으로 집 들어와.
그럼 농장 뒤쪽 문이 털리지 않을까, 드로야?
그리고 이제 한 차례씩 죽이는 거지.
아, 나 여기서 죽고, 어떻게든 죽고, 그 다음에 넌 안쪽에서 다시 문을 다시 만들어. 내가 여기서 일단 버틸게.
나 문 어떻게 만드지?
직장인 좀비 이거 겁나 세네.
직장 스트레스.
와, 제발 죽어주세요, 제발. 한 분 죽었. 지들끼리 점프하면서 먹고 아주 파티를 벌이네, 아주. 아, 이 게임 돌 던질 수 있어요? 야, 돌 던질 수 있대.
어, 그래? 저 근데 이거 업그레이드 어떻게 해?
그 도끼 들고 오른쪽 마우스. 뭐야, 벌써 문 다 뜯겼나 본데?
다 했어. 어, 됐어. 들어와. 앞에 문 만들었어. 어?
기다려봐.
좀비가 울타리를 방금 뛰어넘는 장면을 봤거든, 드로야?
<laughs> 진짜로?
우리가 준비해야 될 거는 간단하다.
뭐?
문을 강화해야 될 것 같아. 아무래도.
일단 문 앞뒤 다 했어. 일단 들어와봐. 그리고 지하 빨리.
들어가는 순간, 아, 근데 이게 지금 문제인 게 뭐냐면은 문을 뜯는 애들을 막는 시스템이 필요할 것 같아.
음.
어떤 의미인지 알지?
어. 아,
그래도 다 잡긴 잡았어. 일단.
아, 다 잡았어? 어, 곤란해지네.
일단 내가 강화를 좀 해둘게. 기다려봐.
어.
이렇게 하고. 와, 근데 문이 진짜 순식간에 뚫리는구나.
저 곡괭이는 어떻게 만드는 거야 도대체 진짜로?
곡괭이?
어.
곡괭이, 우리 일단 용광로를 만들어야지. 일단은.
아, 마크처럼 나무 곡괭이도 좀 해주지. 아, 어떻게 보면은 잠깐만.
응? 왜?
아, 잠깐만.
야, 고기도 챙겼다.
어.
농장에 돼지가 돌아다니네. <laughs>
야, 방법 찾았어.
뭐.
해봐.